네. 이제 100분토론 본방송은 마쳤고요. 100분토론 유튜브 연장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본방송에서 저희가 미처 다 하지 못했던 질문들 또 말씀하시고 싶은 토론 주제들이 있었을 건데 저희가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했던 질문들 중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검찰개혁에 뭐 누구보다 진심인 분이지만 지금 인사를 보면 그런 진정성이 좀 느껴지지 않는 것 아닌가 하는 지적을 하신 분들이 있고, 특히 박은정 의원께서 국회에서 매우 강하게 질책 비판을 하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는지, 과연 검찰개혁 제대로 될 수 있겠는가 이런 의심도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검찰개혁은 그동안 윤석열 정부, 윤석열 정권 하에서 했던 많은 정치적인 수사에 위법 부당한 수사를 했던 정치검찰의 해체와 그리고 제도개혁인 검찰개혁 입법 두 가지가 병행이 되는 것이 검찰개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에 복무했던 정치검사, 정치검찰들에 대해서는 인적인 청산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자리에 개혁적인 검사들, 그리고 반드시 반윤은 아니더라도 그 자기의 자리에서 직무를 바르게 수행하려고 했던 검사들이 검찰개혁을 입법이 되면은 그 중체 거기 그 자리에서 직무를 수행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검찰 인사에서 일부 이제 우려스러운 부분들이 있다.
네.
법무부 차관이 그 윤석열 정권의 봐주기 수사에 관여한 의혹이 있는 그 검사, 친윤 검사, 그러니까 친윤 검사가 지금 윤석열이라는 사람, 그 대통령이 그 뭐 거기에 따르는 검사가 친윤이 아니고 정치 검사들을 얘기합니다.
네. 이지수 차관이죠. 네.
그래서 그 정치 검사 로 볼 수 있는 이런 친윤 검사가 요직에 등용이 되는 것은 검찰 조직 전체에 어떤 나쁜 시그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특검에 파견 나가 있는 검사라든가 이런 검사들에 대한 나쁜 시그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개혁적인 인사를 해야 된다는 것이 저의 입장입니다.
네. 지난번 이재명 대통령이 30일 기자회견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했어요. 그 얘기를 듣고도 똑같은 생각이신가요? 어떻습니까?
일단은 이제 뭐 누구랑 친하냐, 친하지 않느냐로 그 정치 검사를 판단하는 것은 저는 아니고요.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에 복무했던 검사들이 그러면 위법 부당한 수사에 책임이 있는 검사들이죠. 그런 검사들에 대해서는 저는 청산의 대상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은 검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컨대 과거에 그 정치적인 수사 사건에서 제대로 직무를 수행하려고 바르게 수행하려고 했던 검사들 이전 정부에서 법무부와 대검과 중앙지검 등 요직에 있어서 거기서 바르게 하려고 했던 검사들이 윤석열 정부 들어서 한직으로 모두 많이들 갔습니다. 그런 검사들은 개혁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을 거고요. 혹은 검사로서 제대로 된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검사들이기 때문에 그런 검사들을 앞으로 검사 인사가 있을 텐데 좀 찾아서 자리에 배치가 되면은 훨씬 더 이 정부, 이재명 정부의 검찰개혁의 그 동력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송 의원님, 지금 그 이재명 대통령의 검찰 인사 또 민정수석 봉욱 전 수석 그 차장이었죠. 대검 차장이었죠. 봉욱 차장이었죠. 그분 임명했는데 대통령의 검찰 인사를 국민의힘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긍정적으로 보나요? 아니면
예. <laughs> 글쎄요, 뭐 아직 앞으로 이제 어떻게 전개될지 더 두고 볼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아직은 섣부르다. 네.
근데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박은정 의원님이 저렇게 걱정하실 정도면은 그래도 비교적 잘하는 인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왜냐하면 이렇게 저도 공직생활을 해봤지만, 예, 공직자들은 어쩌면은 그 정치적 중립적 자세에서 직무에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전문성과 어떤 그 소양에 따라서 이렇게 성실하게 이제 근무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다 보면은 또 그 어떤 정권이 바뀌게 되고 그 정부의 국정과제 이행을 위해서 이렇게 또 나름대로 기존의 입장에서 다른 또 이런 그 새 국정 그 철학에 맞게 국정 수행을 보좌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걸 갖다가 마치 정치적 색깔로 이렇게 단죄를 한다는 것은 유능한 우리 축적된 그 인적 자원들을 너무 폄훼하고 편가르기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본인도 이제 검찰에 계셨었지만 좀 더 이렇게 공직자들을 쓸 때는 그분들의 이제 여러 가지 그동안의 역량이라든가 그런 자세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뭐 이렇게 실용적으로 쓰는 것이 정부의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기존의 뭐 모든 고위공직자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뭐 내보내기보다 적절하게 또 유능한 이런 인재들은 쓰는 것이 또 오히려 실용적으로 또 뭐 좋은 또 국정 운영이라고 봅니다.
네. 네. 지난번에 추경안 통과되면서 검찰 특활비가 부활이 됐습니다. 이게 사실은 지난 검찰이 불투명하게 특활비를 집행했다, 그리고 공개도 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민주당이 예산 심의를 할 때 전면 삭감을 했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정권이 바뀌고 뭐 또 다른 검찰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특활비가 다시 부활을 했어요. 이 부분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됩니까, 국민들한테?
뭐 사실 특활비를 깎았던 한 사람으로서 또 이번 2차 추경 과정에서 기권을 했던 의원으로서 말하기 참 어려운데요.
네. 기권하셨군요. 박주민 의원도 기권하셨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검찰의 특활비 80억과 특경비 507억은 제가 법사위 예결소위 위원장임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결산 보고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집행 내역을 또 증빙하지 않는, 혹은 최소한 저희가 지출 증빙을 하는 게 아니라 수령을 누구에게 했는지 정도만 밝혔어도 특활비는 또 여러 그 특수성을 저희가 감안해서 판단을 했을 텐데 누구가 수령했는지조차를 밝히지 않았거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수령인이 어떻게 지출했는지는 특활비는 뭐 증빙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건 존중했는데 한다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했기 때문에 작년 예산안 과정에서는 전액 삭감할 수밖에 없었고요.
네.
이번 1차 추경 과정에서 이 특경비 507억이 전액 원상복귀 됐습니다. 그리고 2차 추경 과정에서 지금 6개월 정도 지났기 때문에 지금 40억이 복원되는 과정인데, 저도 뭐 의총에서는 반대 의견은 냈습니다만 추측컨대 아마도 이제 대통령실 특활비를 부활하는 과정에서 아마 이 야권의 요구사항을 들어준 게 아닐까라는 저도 추측만 하고 있고요.
네.
다만 제가 반대 의견 냈던 건 이 대통령실의 특활비와 검찰의 특활비는 완전히 성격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대통령실의 특활비는 여러 국가 안보상 필요한 어떤 지출 증빙을 해서는 안 될 여러 가지 사유에 대해서 지출하는 금액이고요. 검찰의 특활비는 뭐 2월, 10월, 12월 누가 봐도 명절이나 연말에 지출이 집중되는, 뭐 저희가 뭐 이렇게 또 폄하하고 싶진 않습니다만 뭐 떡값이냐 이렇게 표현해 왔는데, 그랬기 때문에 저희가 이 증액에 대해서 좀 불편했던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이제 여러 부대 의견에 이 검찰개혁법이 완수되고 수사기소가 분리되고 나서의 지출을 전제로 하고 그 전에는 뭐 중지하는 것으로 부대 의견을 달아서 통과시켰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네. 네.
어찌됐건 뭐 부대 의견을 달아서 네, 통과됐습니다.
사실 그동안 뭐 검찰 수사나 기소 부분에 있어서도 국민들이 비판하는 부분이 많았지만 사실 돈 쓰는 부분에 있어서도 비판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변호사님 보시기에 이 검찰 특활비는 어떤 식으로 책정이 되고 쓰여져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또 필요한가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건 특수활동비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는 이제 지적하고 싶은 것은 내 민주당의 내로남불 행위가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활비를 삭감할 때와 지금은 반대로 검찰의 수사권을 뺏고 검찰이 특수활동할 게 없게 만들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특활비는 부활을 하는 것은 결국은 대통령 특활비를 부활하기 위해서 일종의 끼워넣기 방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 측면에서 좀 내로남불적 성격이 좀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기소와 수사를 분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이번에 특검 같은 경우에도 120명의 검사가 꾸려졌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120명의 그 수사하는 검사, 파견된 검사를 보면은 굉장히 뛰어난 검사를 많이 파견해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칼로 쓰기에 굉장히 뛰어난 검사들, 이런 사람들을 거기에 데려갔다는 거죠.
네.
그 이유는 일종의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자기가 철저하게 수사해야 되고 정말 어떤 일종의 정치적 보복이 아닌가 의심될 정도의 강한 수사를 하기 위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특검법에는 기소도 할 수 있고 특검은요.
네.
공소 유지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둘 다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검찰 개혁의 방향과 정반대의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본인들이 쓰는 칼을 칼로 쓸 때에는 정말 검사들, 정말 뛰어난 검사들을 데려다가 칼로 쓰고, 반대로 이제 본인들이 수사를 당할 때에는 그 검사들의 모든 권한을 뺏고 제거하는 이런 형식이 보여지기 때문에 제3자 지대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에는 뭔가 불공정한 것이 아닌가, 그리고 불공평한 것이 아닌가 이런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짧게만 저도 말씀드리면 특활비를 자꾸 이제 수사비하고 혼동해서 말씀하시는데요. 특활비 80억과 별개로 수사비는 1260억 이상 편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 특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것을 계속 보복으로 그 국민의힘 쪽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검은 한정된 사건에 대해서만 수사와 기소 권한을 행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전혀 그 검찰개혁하고는 지금 상관이 없는 특검이고요.
네.
그리고 그 정부가 만일에 이제 보복 수사를 하려고 했다면 이재명 대통령이 이재명 그 정부의 검찰과 경찰을 이용해 가지고 뭐 상대를 수사를 하겠죠. 그 특검은 이미 이 정부가 출범하기 전에 이미 특검법이 성안이 됐고, 그리고 이 독립된 특검이 정부하고 아무 상관없이 그 자체적으로 수사해서 기한 내에 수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혀 그 검찰개혁의 맥락 그것을 같이 두고 봐서는 안 된다. 기본적으로 국회에 이제 상설특검법도 있는 것입니다. 그 필요한 사안이 생기면 당연히 상설특검이 그 집중적으로 수사를 해야 될 필요성도 있습니다. 국가적인 국기문란 사건이라든가 중대한 비리 비위에 대해서는요.
네.
그래서 그렇게 그 말씀하시는 거는 좀 저는 좀 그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시민논객 질문 한 번만 더 받아볼까요? 오늘 이렇게 비 뚫고 오셨는데 이 무더위에 이 질문은 내가 꼭 해야겠다 싶으신 질문 있으시면 아까 예 중간에 네 보라색 옷 조끼 입으신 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시민논객 이시준입니다. 저는 송석준 의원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검찰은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공과가 있습니다.
예.
공은 뭐 경제사범이나 뭐 부정부패를 단죄한 측면이 있지만 최근에 검찰개혁 같은 게 좀 부각되는 이유는 과의 측면이 좀 더 크지 않을까라는 의문이 있는데요. 특히 일례로 들자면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검찰이 출장 조사를 용인한 것이나 아니면 윤석열 전 대통령 관련해서 법원의 이례적인 그 날짜 계산법을 그 검찰이 수용한 것, 이 두 가지가 가장 권력에 대해서 무뎠다라는 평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 사안에 대한 직접적인 좀 평가를 국민의힘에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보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그러면 이 범여권이 지금 방향에 대해서 검찰개혁의 방향 자체를 아예 동의를 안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방향은 동의하나 세부적인 내용에 좀 이견이 있기 때문에 검찰개혁에 좀 우려를 표하는 것인지 이 두 가지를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범여권이 아니라 지금 현재는 이제 야당이 제1야당이 되는 거죠. 네.
예, 예, 예. 말씀하신 부분에 뭐 전적으로 제 공감을 합니다. 예, 검찰 개혁은 당연히 해야죠. 우리가 대한민국은 법치주의 사회고 어떤 절대 무소불위의 권력을 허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권력 간의 균제와 균형, 삼권 분립이 보장이 돼야 되고 또 같은 수사기관 간에도 서로 균형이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아무리 강한 권력이라고 해도 그 권력에 어떤 그 충성하는 식의 그런 수사는 안 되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우려했던 지난 대통령 관련된 수사에서 좀 그런 의혹이 있었다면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못된 건 솔직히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때 이제 출장 수사 그 부분이 좀 약간 특혜성으로 보였죠. 그렇지만 또 달리 보면 과거에 어떤 경우에는 또 직접 그 대통령 영부인은 아예 수사를 아예 뭐 기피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었고 또 그런 어떤 출장이라는 말을 이렇게 썼기는 했지만 그래도 또 상대방에 대한 우리 또 수사 예우 차원에서 있을 수 있는 거라고도 보입니다. 그렇지만 국민적인 잣대에서 이거는 좀 과했다 하면 저는 뭐 그건 수용을 하고 그런 일이 없도록 또 검찰이나 또 관계 당사자도 좀 협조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리고 저는 뭐 기본적으로 검찰 개혁에 대해서 분명히 이제 당연히 해야 되는데 그게 특정 정치적 어떤 잣대에서 그런 필요에 의해서 하는 검찰개혁이라면 그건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자체가 결과 자체가 또 특정 세력에 유리한 방향으로 검찰개혁을 하기 때문에 또 다른 또 이런 부조리를 또 잘못된 상황을 만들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지만 국민들의 민생 사범을 잘 수사하고 또 빠른 시간 내에 그런 걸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식의 검찰개혁, 수사 또 이런 제도 개선 그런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예, 저는 검찰개혁의 이 방향을 너무 우리가 지금 오늘 전반적으로 들어보셔서 아시지만 어떤 정치적인 잣대가 너무 이렇게 강하게 부각된 그런 검찰개혁은 아닌가라는 의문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민생 위주 그런 국민적 잣대에서 검찰개혁이 이루어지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국민의힘이 좀 자체적인 검찰개혁안 같은 걸 좀 가지고 토론에도 같이 좀 참여해서 부족한 부분들을 좀 보완도 하고 요구도 하고 했으면 좋겠는데, 국민의힘의 검찰개혁에는 찬성한다고 하시지만 검찰개혁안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와서 들어본 적은 잘 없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도 좀 당에서 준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laughs> 혹시 한 분만 더 질문을 좀 받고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제일 오른쪽에 계신 안경 끼신 분. 네.
네, 안녕하세요. 시민논객 정도영입니다. 저는 박은정 의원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아까 처음 이 연장전 하면서 앵커님께서 처음 검찰 인사 관련해서 말씀해 주셨던 부분인데, 제일 최근에 신임 차관, 이진수 차관 관련해 질의하신 내용을 보면 저도 어떤 우려를 하시는지 잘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궁금한 게 그런 정치 검사들이 지금 실질적으로 임명이 되고 어떤 자리에서 역할을 한다면 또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검찰개혁이 저지되거나 조금 더 미미해질 수 있는지, 그러니까 정확히 어떤 식으로 그런 이런 추동력이 약해질 수 있는지 그 점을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이제 검찰개혁 입법 과정에서 아마도 이제 법무부에서도 그 의견을 낼 텐데, 법무부가 그 검찰주의자들, 그 검찰개혁에 반대하는 검사들, 그 말하자면 그동안에 이제 그 검찰 윤석열 정권에 복무했던 그 검찰주의자들, 그 검찰권이 영원해야 되는, 검찰 권력은 어떤 정권이 바뀌더라도 검찰 권력만 남아 있으면 되는 이런 검찰주의자들이 의견을 낸다면 이 공소청법, 이 검찰개혁 입법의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이 악마의 디테일에 있듯이 과거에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이 시행령으로 혹은 대검 예규까지 확대해서 모든 수사가 가능하도록 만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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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등으로 표현을 하셨던 거죠.
네, 그러니까 그렇듯이 그런 어쨌든 의견을 좀 내서 무력화시킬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일선에서 그 수사를 하는 검사들 입장에서도 그동안에 잘못된 수사를 했던 검사들이 제대로 된 청산이 되지 않고 그대로 요직에 있으면서 계속 한다면 어떤 검사가 어떤 중요한 사건, 그 굉장히 그 바르게 해야 되는 사건에 있어서 눈치를 보지 않을까. 권력의 눈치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했다가 또 바뀌면은 또 바꿔서 또 책임을 지지 않고 또 바꿔서 또 소신을 바꾸고 이런 어쨌든 나쁜 선례가 돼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어쨌든 자신이 검사로서 혹은 공직자로서 법과 원칙에 따라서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제대로 된 바른 공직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에서라도 저는 이 친윤 정치검찰은 해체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 추가로 하실 말씀이 없으시면 짧게 좀 부탁드릴게요.
저 한마디만. <laughs> 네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발언으로요.
제가 이제 정말 부탁드리고 싶어서 이제 지금 어쨌든 법안의 내용들을 좀 정치하게 그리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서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지금 그 국수위 관련된 이의신청에서는 또 이의신청권자가 고소인 고발인뿐만 아니라 피해자와 법정 대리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중수처법에는 그 이의신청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피해자하고 법정 대리인은 빠지고 고소인하고 고발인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신청권자도 일치되지 않고 이렇게 그렇게 되면 일선이 굉장히 혼란해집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러한 법안들이 만약에 시행이 돼버리는 그 순간에 일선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도 없어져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꼭 좀 생각하셔서 말씀하신 민주적 정당성을 갖추기 위해서 토론하고 그리고 거기에 모든 사람들의 어떤 의견들을 좀 잘 반영하셔서 검찰개혁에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빈 곳이 없도록 법의 조문 하나하나 꼼꼼히 좀 잘 따져보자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유튜브 연장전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패널분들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이 하셨고요. 우리 시민논객 여러분들께서도 자리 지켜주셔서 또 좋은 질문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